그치, 딸꾹질이.
대박인데.
그 은혜를, 은혜를 받은 거야.
진짜 있는 거네 그러면?
네가 은혜를 받은 거야. 그래서 기도하고 나, 기도함으로써.
뭔가 지금 카메라를 안 들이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오, 나 나이스. 나이스.
왜?
와, 기도 한 번 하고 나니까 딸꾹질이 없어지냐?
은혜 받았네.
내가 그때 이제 천막을 쳐놓고 우연은 아니겠지?
어, 저 뭐 이상한 타워 같은 게 있는데요? 저거 뭐야? 저거 뭐, 저거 뭔 타워야? 저거 남산 타워 아니겠지?
진짜 우연은 아니.
어, 저 남산타워야.
어, 대박 가까운데 남산 타워?
음. 여러분, 저 남산타워입니다. 볼 거 많죠?
진짜네? 진짜 저기 있잖아.
응.
조금만 더 가면은, 그럼 조금만 더 가면 저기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가고 싶지 않아.
남산타워는 한참 걸려, 가려면.
근데 엄청 가까워 보이는데. 여기서 보이는 거면 엄청 가까운 거 아닌가? 여기서 가도 멀어요?
나 옛날에 들어갔었어, 기도하러.
못 들어가 여기.
옛날에 기도하러 들어갔었어.
못 들어가 여기.
여기 들어가도 돼.
지금, 지금도 들어가도 돼요?
응. 네, 미사. 아, 네. 감사합니다.
사제단과 함께 오늘 파견받은 선교 사제들과 우리 모두를 위해서 장엄 축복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 장엄 축복을 받기 위해서 마음의 준비를 갖춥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신 하느님, 오늘 선교 사제로 온전히 자신을 봉헌하고 파견되는 이 사제들이 충실한 그리스도의 복음 선포자가 되도록 언제나 은총으로 보호하소서.
아멘.
무한한 은총으로 주님의 공동체 안에 불러 모아주신 사제들이 바르고 좋은 것을 깨달아 언제나 주님께서 일러주신 길을 함께 걸어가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파견되는 이들에게 복을 내리시어 주님 안에서 언제나 거룩하고 깨끗하게 살게 하시며 늘 진리의 말씀과 구원의 복음으로 언제나 이웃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